자, 이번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볼 텐데, 이번 시간 추천드릴 종목 바이브컴퍼니입니다. 자, 바이브컴퍼니 뭐 얼마 전에도 한번 추천드린 것 같은데, 어, 최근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V자 곡선 잡고 주가 반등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고요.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이 종종 형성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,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라인을 중간으로 딱 나눴을 때 좌와 우가 그대로 좌변과 우변이 대칭이 되는 현상이 나타나곤 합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이때 패턴과 이때 패턴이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또 지금 이 그림과 이 그림이 유사합니다. 그렇다면 그 뒤에 그림은 이런 그림이었으므로 앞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어, 어느 정도 뭐 파동의 전제가 가능한 상황이 되겠고, 또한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양봉 아, 형성을 하면서 양구름대 돌파한 채로 마감이 된 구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가 됩니다. 또 기존 지지 구간이 강했던 게 육십이 평, 오늘 돌파 마감도 나왔죠. 어, 추세가 이제 정별화 되어 가고 있는 turnaround 구간이기 때문에 뭐 접근, 네, 굉장히 유의, 유용한 그런 구간이 되겠고, 단기적인 패턴도 우상향세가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 뭐 오버페이스로 볼 만한 부분이 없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짧게 접근하는데 기술적인 반등에 주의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. 사만 이천사백오십 이하 매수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.